눈반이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버워치 많이 해달라고? 아니 하다가 롤 할 거야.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 반갑습니다.
아, 저 안 할까요 그냥?
아.
물러서라!
아, 차세진 있다, 저팀. 우리 이선생
근데 저희 파라 원챔 계셔서 괜찮아요.
이선생이 패면 되겠네. 게이드. <laughs>
이센세가 테러, 털어주시면 되니까.
시스템 확인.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지점 확보 중. 안녕하십니까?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줄.
치유가 필요합니다.
거기 안녕.
반갑습니다.
나 병정 저기 있어.
치유가 필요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화이팅.
파이팅이야.
네.
라인 맥크리
상대 삼 층 가겠다.
정크렛 있어요. 호구 잡아 호구.
거기 안 거기 뭐 하는 아, 그 앞에서 싸우면 안 돼.
루슈 일 밴, 루슈 일 밴이요?
뒤에 못 넣어요. 얘네 얘네 이 층 돌았다.
아, 까비.
호구 좀 마무리해봐. 오케이.
이거 이 층 돌았어요.
이 층 이 층 떨굴게.
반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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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떨궜다, 다 떨궜다. 이게 맥부터, 맥부터, 맥부터.
맥크리 노려줘요 맥크리.
정크랫 뒤돌았어요.
오른쪽 이 층에 점프 왔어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반대
아나 위치, 아나
이 층.
이 층에 반대 이 층 정크.
위치에.
아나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머지
정크 정리하자.
그, 그 이 층, 이 층 자리에 정크렛.
아, 이거 정크 정리하자. 근데 더, 더 없음, 더 없음.
소전님 거기 조심.
야, 죽겠다, 죽겠다.
거기, 조심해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너 좀
아, 안
지점
뻗고, 어.
돼.
확보 중.
어딘데 정크렛?
일.
그 뒤에 아나 자리에 오- 걸어가는 곳. 여기, 여기 칠십오 키.
잠깐만, 잠깐만. 우리 야, 두 명 없는데?
저기 자리 잡았으면 뚫기 힘든데.
디바님 저거 잡아야 돼요.
아, 계속.
저거 잡아야 돼.
아, 너무 앞에만 오지
아!
아.
마요.
잡았어?
호그 이 층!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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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자리, 아나 자리, 아나 자리. 내려왔다.
망했다. 아.
아, 근데 아나니, 아, 근데 소전님 그거 같으면 안 됐어. 님 혼자 못 사.
맥크리도 벌써 자리 다 잡았어.
케어해줄게요, 케어해줄게요.
하, 치유가 필요합니다.
못 비비나?
물러서라!
공격을 집중해 거점 방어.
까비, 까비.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나 한 명 잘랐거든요?
아니, 님들 너무 앞에 봤어요, 근데.
일단, 일단 지난 얘기는 묻어둬요.
어.
오늘 뒤로.
혹은 저 장전, 장전.
정크 만피.
음, 치유가 필요합니다.
솔저 오른쪽 개피. 솔저다.
우리 디바니 케어 안 돼요? 방벽 없어?
정크렛 개피. 아, 솔
상대 일 밴 많다. 상대 일 밴 많아요.
왼쪽 방.
저 이거 나노 소주 가요? 정크, 정크, 정크. 나이스. 정크 잘랐어요.
비켜라!
아, 미안. 못 봤다.
어려워.
나눠줘봐, 나눠줘봐.
없어, 없어, 없어.
가야 돼. 비벼야 돼요.
라인 궁 있다, 라인 궁 있다.
하늘에서 정의가
라인 깨우지 마요, 라인 깨우지 마요. 밀릴 것 같은데요?
아, 비트 봐.
뭐
비트 써주지, 우리도. 비트 왜 안 써,
비빌 수 없지 않나?
반갑습니다.
비트를. 비트 왜 안 써?
저 장전?
지점 확보 중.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
아니 한 대만 맞으면 뭐지?
아니, 왜 비트 안 써요?
아니 한 대만 맞으면 뒤지는데 무슨 뭘 죽겠어요.
아, 미리 써줬어요,
좀 전에 피, 피 일이었어요.
싸우지 마시고 싸우지 마시고.
아, 그만, 어, 그만해요. 싸우지 마요. 게임 끝나고 긴말로 해요, 긴말로.
상관 존나 하네, 진짜.
상대 일 밴 있어요?
들이 남타다면서 계속 말하지 마세요. 님 좀 아가창 받으세요. 그 고수 우리 프로던데 프로보다 잘하는 게 있어요.
지점 확보 중.
이거 라인 일 밴? 저기 다요? 다 일 밴, 저기 다 일 밴.
와우. 뭔 소리야.
저기 다 일 밴, 다 일 밴.
안녕하십니까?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계열 받는다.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
루시우 일 밴. 오, 힘들다. 안 돼요, 안 돼요. 그거 안 돼요.
아, 반갑습니다.
아니 탱커님들 중에 힐러 할래요? 라인, 라인 들게.
포화 준비 완료.
여기 한 명 살아있어. 여기 사장님.
이 뭐래?
저 다 밟았어요.
치료가 필요합니다.
저 뽕 오십사 퍼센트? 우리 공 도는 거 있어요 혹시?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안 떨자 하면 되겠다. 라인 상대 라인 궁 있을 거예요. 조심해요. 아나 루시안이 저 케어 한 번만.
치료가 필요합니다.
어?
오케이.
뭐라고?
상대 힐 밴 누구 있어요?
어.
호근이 얼굴 좀 보여줘요. 이밀 안 돼.
승무원.
오케이 오케이. Good. 상대 힐 밴 많아요?
지점 확보 중.
뭐지 뭐지? 아.
궁극기가 준비됐.
뭐, 뭐 온다 뭐 온다.
이 층
아 이거 가야 돼요 가야 돼요.
호구짤.
팔아줄게요 그냥 뽕.
소녀 필.
정의가 빗발친다.
다 뚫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힐 밴 힐 밴 누구 힐 밴?
라인 개피. 라인 짤.
이거 뒤에 소전이 이 층에 누구 있어요?
라인 넣어야겠다 라인.
와우.
오케이 라인 나왔고.
선생님 위에.
우리 라인 나왔어요.
확인이요.
이거 오래 오래 되는데. 어떻게 말해?
상대 힐 밴 이게 또 힐 밴일 거예요. 아 우리 우리 터졌다.
아이고.
네.
아, 좀 뒤로 나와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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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너무 앞에 가서.
뒤돈다 뒤돈다 뒤돈다.
위기 위기 좀만 빼요 좀만.
어우.
일단 일단 버텨봐 일단 버텨봐.
확인 확인.
라인 아까 공 안 썼죠?
네네네네네.
아씨 내가 막아야 되네.
남은 시간
화물 계속 밀리네.
루시오님 저 케어 돼요? 나이스 나이스.
라인 공 쓴다, 이 새끼.
여기 아 힐 밴 없다. 케어줘 케어줘.
방벽 깨져요. 방벽 충전 중.
이거 막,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충전 중. 방벽 충전 중.
아유.
나이스. 목표 막아줄 수 있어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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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나이스 나이스.
호구는 버리고 안 되는 거고 안 되는 거 버리고 빨리 숨어 숨어 숨어.
남은 시간
앞으로 앞으로.
숨었어 숨었어. 호그 힐 밴. 아니 아니다 아니다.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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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홍대?
공 줬다.
오케이 뻥 돼요 뻥 돼요.
잠깐만 기다려봐봐. 이거 살려줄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어, 나이스인데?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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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호그 잘 아, 간다 간다.
오, 호그, 호그, 호그.
어, 그렇죠 나이스. 뽕 잘 줬다.
오, 겨우 달려갔네, 진짜. 아.
Good good.
일 라운드 종료.
하, 애매한데.
점수
이러면 내가 다음 판 또 공격 때도 라인 해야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마이크가 안 들린다고? 왜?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거 파라 넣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평타할 거라서. 저 윈디 하면 편할 것 같은데 게임.
트위치에서 작다는 거잖아 지금.
오케이 오케이. 루시 하나 넣으시고.
아름다운 박다운 형.
기모띠 하네. 딜러 뺏겨버렸네. 그새 고마워. 아이고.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문제 없을 겁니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모두 실전에서 어떨지 궁금하군요.
<laughs>
딜러 딜러 뭐 하실 건데 바꿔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사세지 또 정치하겠다.
공격 시작까지.
아 이거 뒤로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곳에서도
네 뭐가요?
이거 뒤로 점프 어떻게 해요 이거? 뒤로 타는 거 루시우?
아 그냥 화면 뒤 보고 점프하면 돼요.
어,
되는 건가?
안 되나?
아 된다.
이거 그냥 아, 그... 화면 화면이 중요한 게 아니라 벽에 붙어있는 게 중요해서.
마이크 마이크 볼륨 높여드릴게.
뭐 국가대표 그거 뭐 서포터인가 그거.
이, 일.
제가 제가 되겠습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 저 님 뽑은 것 같은데요?
저 저 안 될 줄 알고 있었는데.
정면 바로 갈 거예요? 바로 이속 줘요?
확인하게.
아 여기 왼쪽
디바 먼저 나요. 디바 먼저 날아야 돼. 디바 먼저.
일 배 일 배 많아요 상대. 아니 거기 거기 보지 말지. 왜 왜 왜 왼쪽 봤어요?
형어 호구 씨발.
아이고 포탑.
소저 필 소저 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포탑 아직 프리 딜.
이거 님들 원숭이님 왼쪽 뛰면 안 돼. 오른쪽 뛰어야 돼.
다시 다시 다시.
아니 안 돼.
반갑습니다.
무조건 맥스 맥스 솔저랑 안 와봐야 돼요.
돌아서 포탑 자리로 할게요 저는.
잘렸네. 겐지 잘렸어. 이거 가면 안 돼.
겐지 오면 가. 겐지 오면.
아 이거 용광로 한 칠십 퍼센트겠다.
아 근데 이거 이쪽으로 가면 안 돼. 이거 파라는 혼자 하게 냅두고.
네, 디바님 와요. 디바님 거기 계시면 안 돼요.
디바 이거 터지겠는데?
가자 가자.
야, 디바 정면 와봐 이거. 겐지랑 같이 맞춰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포탑 위치 확인해줘야 돼.
하나 정면 하나 정면.
하나 하나 하나.
일 배 일 배.
안하 개피 안하 개피. 아 근데 우리
디바 잔다, 디바 잔다.
오, 개피.
이거, 이거, 그, 거점 보고 있는 쪽에 포탑. 어, 보이죠? 포탑 있어요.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아, 제발!
오, 이거 뭐야, 이거 개피.
윈스턴 잘랐네.
오.
아, 루시우님.
비트 들어와.
어, 솔저, 솔저, 솔저. 솔저 힐 밴, 솔저 힐 밴, 솔저 힐 밴.
비트 고.
아, 솔저, 솔저부터 봐야 되는데? 아, 미안해요. 아, 내가 못 들었다.
아, 오고.
와, 오반데, 와.
나이스. 호그 일 밴. 호그 일 밴, 호그 일 밴 반피. 호그 일 밴 반피. 호그 한 대.
시스템 복구.
거기 가면 힐 안 들어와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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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겐지, 니 중앙으로 빠지고.
이거 하나 볼게요, 그냥.
단터가야 지금 맞는데 용광로 타이밍인데?
하나 필, 하나 필이라서 갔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다운 들어가야 된다. 포탑 위치 맞아, 포탑 위치.
포, 포탑 어디에요? 루시언이 나와봐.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나 물린다.
어, 어, 오고, 오고, 오고.
지점 확보.
디바 한 대.
오, 개피, 오, 개피.
호그 일 밴.
에, 호그, 호그 한 대, 호그 한 대, 호그 한 대, 호그 일 밴.
목표물 제거.
자, 자. 나이스.
와, 겐지님.
궁극기 충전 중입니다.
와, 아, 저희, 저희 이 정도면 잘 밀었어요.
정크, 정크, 정크 나왔어.
반갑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희 괜찮아요. 저희 조합이 훨씬 좋아요.
이거 라인, 라인 될게나.
아, 어, 굳이 안 들어도 되긴 해요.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저희 돌진 조합이라서 좀 말리시면 좋고 아니면 안 드셔도 돼요.
돌진 아닌데? 돌진 아무도 없는데 뭐 돌진이야.
저희 겐지, 디바, 윈스턴 파란데요? 뭐가 없죠?
그 개소리야. 왠지 없어.
아니, 상대, 아니, 우리 팀이요.
아, 이거 상대가 잘 뜬다.
파란님 뽕 드릴게요. 아, 원숭이 드릴게요, 그냥 원숭이.
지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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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궁 없어요, 궁 없어요. 그냥 윈스턴 줘요, 윈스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나 이거 아무것도 못하는데, 윈스턴.
아, 뭐. 공 빼야 저기.
치료가 필요합니다.
드림.
저 힐 좀.
오른쪽, 오른쪽.
우리 한 명 나갔다.
뭐야, 뭐야.
야.
아, 왠지 디바가 게임을 안 하더라.
<laughs>
치료가 필요합니다.
진짜 이럴 수.
하나 다운.
아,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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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원숭아, 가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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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부터.
일 배, 일 배 잡아줘요, 잡아줘요. 정크 한 대, 정크 한 대.
빗발친다.
겐지 정크 한 대야.
제 의지가 타오릅니다.
보자, 필. 아유.
먹었겠다, 이 정도면.
또 왔다, 우리. 나이스.
나이스. 화물 밀어요, 화물.
화물부터, 화물, 화물.
아, 몰라요.
밑에 있으니까
들어왔으면 몰라.
윈스턴 있어. 아!
아, 쏘리.
죽네. 와씨. 이 층 솔져, 이 층 솔져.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뷰티 좀 아깝다.
아, 안녕하십니까?
호빵 들어가, 호빵 들어가. 어, 또 나갔어.
아, 다시 나갔어.
뭐야?
아, 일단 해봐요, 일단 해봐요.
왼쪽 정크렛.
저희
와우.
페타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유, 윈스턴 못하겠는데, 상대.
아, 라인 하세요, 라인 하세요. 어, 왔다, 왔다.
아유,
왔어, 디바? <laughs>
자리야님, 디바고. 아, 자리야, 좋겠다, 자리야, 좋겠다.
힘을 합쳐야 합니다. 화물을 움직입시다.
디바, 아, 까비.
오른쪽 호구.
아, 나 걸렸다. 어.
호빵 좀 깨줘요, 호빵 좀.
아, 방벽 채우는 중.
장전.
생명력.
우리 겐지 죽었다.
에이, 끌렸어.
아, 이거 정크랫부터.
호구 자요, 호구 자요. 상대 호구 잔다. 자, 궁 있고.
아,
왼쪽
어, 방벽.
반갑습니다.
파라님, 궁 드릴까요?
방벽이 두두두 깨지.
지점 확보 중.
파라님, 궁 드릴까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뽕이요?
네네.
일단 여기를 터널을 지나가야지 제가 뽕을 박던 거 하는데.
여기, 여기 너무.
왼쪽 이거 정크랫 그래 빠져 그래 빠져.
바로 이거지.
갈고리 빠졌어.
최대 출력 하늘에서 정의가
아, 디바 매트릭스 다 막혀.
왼쪽 왼쪽 정크랫부터 정크랫 좀 오케이.
아, 일단 저거 잘랐어, 저거 잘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아, 안녕하십니까?
아, 이거 못 뚫는다, 이 다리.
원일이구나.
네네. 저희가 이 층 갈까요? 이거 이 층 가야.
아니, 이거 디바 좀, 디바 좀 지져주세요.
저요.
아니, 아니, 왜, 왜, 왜.
어디다 썼어요? 어디다 썼어?
아니, 움직여, 움직여! 멍 때리지 말고.
아, 뭐 하는 거야?
저기 잔다, 잔다, 잔다.
왼쪽 이거 정크랫부터 해.
자.
정크랫.
훨씬 나아졌습니다.
버려.
해봐요 더.
어, 이거 디바 자요. 디바 일 배 맞았다.
아, 이게 한 방에 죽네.
아, 자리야, 이 새끼 고이트롤이야. 그냥 신고해, 이 새끼.
왜, 왜?
아, 전선에 복귀합니다.
들어가 봐요. 마지막에 나.
자리야님, 치, 고고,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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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원래 상대 라인 궁이 뺄 거예요. 아, 상대 라인 빠졌네.
또한 새끼인가, 저.
어, 왼쪽 이거 정크랫부터 어떻게 해야 돼?
고.
나 장전 장전 장전이야.
추가 시간.
지점 확보 중.
파란이 거기를 안 돼요. 내려와. 내 살짝 내려와. 살짝 내려와.
빗발친다.
아, 나도 끊었다.
정크랫 정크랫 왼쪽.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할만한데?
호구만 끊으면 돼, 호구만.
호그 빨리 잡아야 돼. 어 저거 저거 저거.
살려.
괜찮아 살아. 위에 위에 점프 위에 점프.
하늘에 일 한 번만. 정크렛 아직 뒤에 있어요.
확인.
개피면 말해 그냥.
간다.
화물부터 해야지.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우와.
나이스.
<laughs> 수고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어요.
와. 이모래.
아유, 빡세다.
나이스, 파라님 진짜 잘한다.
삼 대 이. 승리.
트위치의 목소리가 아예 안 들린다고? 아유, 쿠지님 쿠키네게 감사합니다.